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목적 문제 사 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 보겠습니다. Dear citizens, 시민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 드리는 거죠. 자, 뭐뭐 하듯이 as you all know, 당신들이요, 여러분들이 모두 알듯이 뭘 알죠? From seeing the pictures on televisions and in the newspaper. 사진을요, 티비에서도 보고요, newspaper, 즉 신문에서도 보듯이요. 중부 아메리카가 has been hit. 아, 뭔가를 맞았답니다. Hard, 심하게 당했죠. 뭐에 의해서요? By a series of. Series of 하면 뭐뭐 일련의 연속된 hurricanes들에 의해서 타격을 받았답니다. 자, 수십, 수백, 수천의 사람들이요. Are homeless. 집이 없어졌어요. And without basic necessities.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도 없답니다. 어떤 것들이죠? Like food and clothing. 음식과 옷들도 없는 상태라고 하네요. 자, 내가 느껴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끼죠. 어떻게 느끼냐면요. That 우리가 need to 뭐뭐 해야 한다는 거죠. Do something to help. 그들을 돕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글을 읽으면서 이 생각을 계속 하셔야겠죠. 아, 이 글의 목적은 뭔가 도움을 위해서 쓰는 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요. 우리는요. 당신에게 요청을 합니다. 뭐 하도록 요청하냐면요. 기부하도록 요청을 해요. 어떤 걸 기부해야 될까요? Canned goods. 캔 안에 들어있는 물품이요. 캔 안에 들어있는 거 뭐죠? 그렇죠. 통조림 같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기부하기를 바라고요. 따뜻한 옷들을 기부하기를 바라고 담요나 돈까지 기부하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됐나요? 계속 가볼게요. 자, 부디 그것을요, all donations, 모든 기부 물품들을요, to the community center, 커뮤니티 센터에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Between 언제요? 오전 열 시부터 네 시 사이에. 됐나요? 근데 언제죠? 토요일이고요. 그리고 언제예요? 십일월이 아니라 구월인데, 자, 구월 십 일까지 데려다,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자, thank you for helping your fellow human beings. Fellow 하면 친구인데요. 자, 당신의 도움이 고맙습니다. Fellow human beings in their time of desperate needs. 당, 그들의 뭐죠? 절대적, 절박한 필요를 도와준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Sincerely, 뭐 편지의 끝마침이겠죠. 당신의 조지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말을 하네요. 자, 답은 뭐죠?
위험성을 경고하는 건가요? 아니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재난 피해자를 위한 기부를 요청하려고가 되겠죠. 질문이 있으시면 게시판에 올려주시고요. 이상으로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